19번에 나오는 그 부등식 있죠? 얘는 이제 눈으로 좀 익혀 놓으셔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 자, 알파부터 베타까지 자, fx를 정적분했잖아? 이 정적분한 값하고 자, 얘하고의 대소를 지금 비교하고 있는 표현이거든? 필수적으로 어느 정도는 암기하고 있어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야. 개념으로. 무슨 얘기냐 라고 하면 이 오른쪽 값이 뜻하는 게 있다는 거죠. 이게 뭐냐 그러면 사다리꼴 넓이입니다. 얘가 사다리꼴 넓이야. 그래서 이 식이 좀 눈에 익어야 돼요. 자, 한번 볼게요. 무슨 상황인지. 자, 결론부터 얘기하면 얘는 무슨 뜻이냐면 아래로 볼록이라는 뜻이야. 아래로 볼록이라는 뜻이다. 자, 곡선이 있겠죠. 곡선을 제가 그냥 아래로 볼록으로 적당하게 한번 그어볼게요. 모든 곡선은 아래로 볼록 아니면 위로 볼록이잖아. 아, 물론 그게 섞여 있기도 하지. 아볼에서 위볼로 바뀌는 뭐 변곡점이 있기도 하고, 하여튼 아래로 볼록인 이렇게 곡선이 있으면 적당히 제가 알파하고 베타를 잡아볼게요. 알파하고 베타. 이렇게 잡으면 이게 지금 F 알파죠. 보이죠? 얘가 F 베타죠. 그리고 얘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고요. 그래서 어디 잡냐? 그러면 봐봐요. 이렇게 양끝을 연결해서 이렇게 잡는 거야. 보이니? 그러면 윗변 아랫변 더한 다음에 높이 곱하고 2로 나눈 게 이건 거지. 보이죠? 그래서 얘를 딱 봤을 때 사다리꼴 넓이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좌변에 있는 알파부터 베타까지 정적분은 뭐냐면 제가 빗금치고 있는 부분이야. 그렇지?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이면 사다리꼴이 좀 크다는 거야, 더. 얘보다. 대신 자, 이 곡선을 이렇게 안 하고 사다리꼴은 그대로 있는데 상상하세요? 이 곡선을 위로 볼록으로 바꾸는 순간 얘 정적분한 값이 여기까지 이만큼이죠? 더 커지죠? 그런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아래로 볼록이다 라는 뜻이다. 아래로 볼록. 물론 부등호방이 바뀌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위로 볼록으로 바뀌는 거죠. 부등호방이. 그런데 여긴 등호까지 있어. 그게 무슨 얘기일까? 그러면 등호가 성립할 때가 있죠. 등호가 성립할 때가 언제냐? 그러면 봐보세요. 아래로 볼록이 아니고 이게 어떻게 돼 있으면 그렇죠. 직선. 일차함수처럼 직선이면 정확하게 정적분 값이나 바로 사다리꼴 넓이나 똑같아요. 그래서 얘가 등호까지 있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이거나 또는 직선입니다. 누가? Fx가. 이런 뜻이라는 거. 이해갔죠? 요런 걸 찾으세요 라고 했으니까 거기서는 당연히 니은이 답이 되는 겁니다. 니은이요. 이해 갔나요? 그래서 니은이 답이 되는 거고, 기역 같은 경우면 처음부터 끝까지 한 직선이면 상관없는데 그 직선이 꺾인 거 보이죠? 그 꺾인 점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이해 갔나요? 그 꺾인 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일직선이면 괜찮아. 그럼 그것도 답으로 인정하셔야 되는데 얘가 지금 꺾여 있죠? 그 꺾인 점이 이렇게 꺾인 점으로 들어가 버리면 꺾인 점 때문에 그게 뭐야? 위로 볼록이 돼버린 거야. 이해가? 위로 볼록의 모습이니까 그게 안 되는 거야. 그럼 이거 가지고 잠깐 페이지를 전에 거 한번 질문 있던 걸로 좀 가볼 텐데 봐봐. 82쪽? 저는 질문한 거 하나 볼게. 자, 84쪽으로 갑니다. 84쪽이요. 자, 84쪽에 이제 112번 잠깐 보세요. 오케이. 자, 가조건 봐봐. 가조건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A서부터 B까지 정적분한 값. 요거랑 2분의 B마 A에 이제 좀 눈에 들어오죠, 이제? 이렇게 된 거. 자, 요 우변 보자마자 이게 알아야 된다는 거야. 사다리꼴 넓이. 사다리꼴 넓이하고 정적분하고 같습니다. 얘기했으니까 얘는 무슨 뜻이다? Fx가 뭐다? 직선입니다. 라고 해서 그냥 스타트를 바로 그냥 AB 쓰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그냥 1차 함수예요. 라는 걸 돌려서 얘기한 거야. 그냥. 오케이? 1차 함수다. 직선이다. 물론 상수함수일 수도 있죠. 있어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놓으면 뭐 P에다 0 들어가면 상수함수니까 그런 걸 다 포함하는 식인 거지, 이게. 됐지? 자, 이거 가지고 이제 나에 들어가면 이제 요것만 알면 사실 문제는 간단해. Px 플러스 Q라고 fx식이 나왔으니까 이걸 집어넣어서 마 A부터 A까지 정적분할게 라고 한 거죠. 근데 뭐 윗끝 아랫끝 부호 다르니까 뭐 1창 날리시고요. 자, 이거 가지고 하면 2AQ겠죠? 2AQ가 4A야 라고 했어. 그럼 됐네. 2A로 나눠보면 Q가 2라고 준 거네. Q 나왔고요. 자, 마지막에 F2가 8입니다. 이걸 대입하면 P가 나오는 겁니다. 됐죠? P까지 나오고 그러면 F4도 구할 수 있는 거고 이렇게. 그래서 요것만 해석하면 되는데, 자, 문제는 이 식을 좀 눈으로 좀 봐놔야 되는 게 뭐냐면 이렇게 좀 정직하게 잘 안 줘요. 시험 때 생각보다. 무슨 얘기냐면, 자, 봐봐요. 제가 그냥 2를 넘기고요. 2 넘길게요. 2를 넘겼다. 뭐 넘겨도 되잖아, 등식에서. 그치? B마에도 넘길래.
그리고 이렇게만 남겨놓을래. 이렇게 해도 되지. 똑같은 식이잖아. 됐나? 이렇게 하는 순간 여러분들이 뭐 해석하려고 하냐면 이걸 large FB 빼기 large FA니까 평균 변화율이다. 그래서 평균 변화율로 막 해석하고 싶어지거든. 근데 사실은 넘겨서 넘겨서 요걸로 해석하셔야 돼요. 눈에 좀 들어와야 돼, 이게 식이. 이걸 해석하려고 했더니 좀 쉽지가 않네. 라고 하면 얘를 넘기고 얘를 넘기면 아, 요식. 사다리꼴 넓이구나 라고. 눈에 좀 익어야 보일 거야. 눈으로 좀 잘 봐놓으세요. 이거 잘 나오는 보기 중에 하나입니다. 됐죠?